어머님, 이 인간 또 어디 갔어요? 아이고, 희성이 왔니? 가만 보자. 상민이가 어딜 간다 그랬더라? 아, 아, 친구들이랑 카페에 커피 마시러 다녀온다던데? 네? 그걸 그냥 보내줬어요? 허구한 날 가게 내팽개치고 탱자탱자 놀기만 하는 놈. 뭐가 이쁘다고 이렇게 어머니만 고생을 해요? 아유, 네가 이해해. 상민이가 몸이 워낙 약해서 일 오래 하기 힘들잖아. 어머님이 자꾸 그러시니까 이가 철이 안 들고 계속 철부지 짓을 하는 거 아니에요. 있어봐. 어차피 이 동네 카페라고는 몇 군데 있지도 않은데 뒤져서 잡아와야겠네. 아유, 그만둬. 상민이도 친구들이랑 놀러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해야 몸이 건강해지지. 설탕 덩어리에 카페인 덩어리인 거 먹고 다닌다고 몸이 건강해지겠어요? 어머님, 상민 씨 이제 어린애 아니잖아요. 엄연히 가정이 있는 사람인데 언제까지 이렇게 어머니가 뒤치다꺼리 해주실 거예요? 늙은 노모 이렇게 일 시켜놓고 탱자탱자 놀러다니면서 한량짓거리 하는 아들 속상하지도 않으세요? <clears throat> 네 말이 다 맞지. 근데 어쩌겠어. 내가 상민이 얼굴만 보면 마음이 약해지는데. 아, 알느니 죽지. 알느니 죽어. 그날 저녁. 야, 너 오늘도 가게 어머님한테 맡겨놓고 땡땡이 치러 나갔더라? 너 꼭 내가 퇴근할 시간쯤에서 튀는 거 그거 아주 습관으로 굳어졌니? 아이, 자기는 뭐 나 감시하려고 나랑 결혼했어? 그래, 너 사람 만들어주려고 결혼했다. 왜? 너 나랑 연애할 때 나한테 뭐라고 했어? 복싱 수업도 열심히 받아서 몸도 만들고 엄마한테 물려받은 분식집도 열심히 운영해서 엄마한테 효도하고 싶다고 그랬어? 안 그랬어? 아이, 그게 언제적 이야기인데 아직도 우려먹어. 너 조기 치매 오니? 그게 불과 이 년 전 이야기거든? 허구한 날 이게 무슨 짓이야? 분식집 장사 그래도 잘 되잖아. 네가 운영하냐? 어머님이 운영하시는 거지? 너 어머님한테 미안하지도 않아? 결혼해서까지 엄마 치마폭에 쌓여서 칭얼대는 거. 나이 들고 지친 엄마한테 미안하지도 않냐고. 아휴, 알았다니까. 알긴 네가 개코를 하니? 너 진짜 안 되겠다. 다음 주부터 우리 체육관 나와. 그 썩어 빠진 정신머리를 내가 고쳐줘야겠어. 아이, 자기야, 무섭게 왜 이래.
넌 나 한창 때인 복싱 선수 시절을 만났으면 진짜 작살나게 터졌어. 아휴, 내 팔자야. 내가 죄인이지. 내가 죄인이야. 정신도 몸도 비리비리한 저런 거 애교 많은 게 좋다고 혹해서 결혼까지 했으니. 히히히, 자기야, 내일부터는 열심히 일할게요. 널 믿느니 뒷집 누렁이가 똥을 끊는다는 말을 믿겠다. 일주일 후. 아가, 왔니? 출출하지? 방금 막 나온 김밥 좀 먹어볼래? 어머님, 이 인간 또 땡땡이 치러 나갔어요? 응, 응? 아, 오늘은 또 친구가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. 수상한데, 친구 누구요? 상민 씨가 친구가 많으면 얼마나 많다고. 요즘 너무 자주 놀러 나가는 것 같지 않으세요? 한창 젊을 나이니까. 아, 또 새 친구도 사귀고 그랬겠지. 그게 이상하잖아요. 동네를 벗어나지 않는 히키코모리 같은 인간이 뭘 해서 새 친구를 사귀어요? 오늘은 누구 만나러 간다고 했는데요? 아휴, 지훈인가? 누구라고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. 아휴, 내가 기억이 가물가물하네. 진짜 수상한데. 확실해요? 지훈 씨랑 만나는 거? 응, 응? 아, 나도 자, 잘 모르겠네. 제가 오늘 지훈 씨랑 오다가 만났거든요? 상민 씨 못 본 지 오래됐다던데? 어, 그, 그랬어? 어머님, 저한테 뭐 숨기는 거 있는 거 아니죠? 아니, 내가 너한테 뭘 숨겨, 숨기기를. <clears throat> 저, 상민이 들어오면 내가 잘 설득해서 앞으로는 좀 성실하게 일하라고 할게. 어머님 말을 저더러 믿으라고요? 평생 오냐오냐 하기만 해서 내일 모레 마흔인 아들을 저렇게 응석바지로 만들어 놓은 게 누군데요? 아유, 내가 우리 며느리한테는 늘 미안하지. 어머니가 저렇게 계속 미안하다고 하는 게 영 수상적인데. 이 인간 진짜 딴주머니 같은 거 차고 있는 거 아니야? 한 달 후. 내가 진짜 이러다 제명에 못 죽지. 이 인간은 또 어디서 자빠져 있는 거야? 근 일 년간 가게에 세 시간 이상 붙어있는 걸 못 봤네, 진짜. 진짜 오늘 내가 가만두나 봐라. 잡히기만 하면.
어? 희성 씨 아니야? 퇴근하는 길이에요? 아, 네. 남편이 전화도 안 받고 그래서 찾으러 다니는 중이에요. 음, 어쩜 희성 씨는 볼 때마다 몸매가 탄탄해지는 것 같네. 아, 복싱 선수 출신이라고 그랬었나? 에휴, 운동선수는 역시 달라. 몸매도 좋고 건강관리에 신경을 써서 그런지 얼굴도 엄청 동안이고. 그렇게 아부하셔도 나오는 거 없거든요. 그것도 다 옛말이죠. 부상 때문에 선수 생활을 그만둔 지가 언젠데. 평생 운동만 하던 사람이라 그냥 있으면 좀이 쑤셔서 체육관에서 일하면서 틈틈이 단련하고 애들 스파링 상대해주는 게 다죠 뭐. 우리 애도 중학교 들어가면 체육관 좀 보내볼까? 희성 씨가 잘 가르쳐주겠지? 그럼요. 요즘은 남녀 구분 없이 몸 단련을 해야 해요. 세상이 얼마나 험한데요. 자기 몸은 자기가 지켜야죠. 그런데 희성 씨, 내가 괜히 남의 집안일에 감나라 배나라 하는 것 같아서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. 네? 무슨 말씀이세요? 희성 씨 남편 요즘 가게 안 보고 자꾸 돌아다니고 저녁에도 늦게 들어가고 그러지 않아? 네. 안 그래도 오늘도 노쇠한 어머님한테 가게 맡겨놓고 땡땡이 치러 갔길래 잡으러 다니는 중인데. 왜요? 뭐 아는 거라도 있으세요? 내가 이런 말 해도 되나 모르겠어. 괜히 남의 가정 파탄내는 것 같고 죄책감이 들어서리. 아, 그렇게 뭐 있는 것처럼 운만 띄워놓고 말 안 하는 게 더 건강에 안 좋거든요. 뭔데요? 말씀해보세요. 사장님이 말했다는 건 내가 죽어도 비밀로 해드릴게요. 약속해 줄 거지? 괜히 동네에 입산 여편네로 소문이라도 날까봐. 저 못 믿으세요? 그럼 희성 씨 생각해서 희성 씨 믿고 얘기해 주는 거야? 네, 말씀해 보세요. 왜 몇 달 전에 저 앞 사거리에 오픈한 카페 있잖아. 아, 저도 남편이랑 몇 번 커피 마시러 간 적 있어요. 사장님이 엄청 이쁘시던데. 요즘 그 집 남편이 그 카페에 거의 매일을 출근 도장을 찍어요. 아, 안 그래도 어머님이 친구들이랑 요즘 커피랑 케이크 먹으러 자주 놀러 다닌다고 하긴 했는데. 친구들이랑 가긴 혼자던데?
혼자요? 그래. 혼자 점심때쯤 되면 슬쩍 나가서 가게 문 닫을 때까지 거기 죽치고 앉아서 카페 사장이랑 붙어가지고 저녁에는 카페 셔터 내리고 같이 그 여사장 집에도 가는 것 같더라고. 밥을 먹고 오는지 뭘 하는지. <clears throat> 그거 확실해요? 동네 사람들 다 알아. 희성 씨 성격 아니까 다들 쉬쉬하는 거지. 그 집 시어머니도 자기 아들이 어디 가는지 다 알고 있을걸? 헐, 지금 동네 사람들이 단체로 나 하나 바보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? 그거야 집안일이고 또 괜히 얘기해줬다가 원망이나 들을까봐 다들 쉬쉬하는 거지. 언젠가 터질 일이다 싶더라고 난. 그래도 희성 씨랑 나랑 알고 지낸 시간이 있고 희성 씨는 아무것도 모르고 남편만 찾는 거 보니까 내가 너무 마음에 안 됐어서 해주는 얘기야. 아유, 괜히 내가. 아니에요. 잘 말씀해 주셨어요, 사장님. 정말 고마워요. 어, 제가 일단은 뭐 좀 확인해 볼 게 있어서. 제가 다음에 꼭 사례할게요. 아니, 아니, 저, 내가 뭘 바라고 그러나? 논팽이 같은 남편 둔 처지에 괜히 동병상련 느껴져서 그러지. 암튼 너무 내 말만 믿지 말고 혹시 모르니까 꼭 확인은 해봐. 알았지? 얘기해 주셔서 고마워요, 사장님. 보름 후. 오케이. 어머님 분식집에 혼자 일하고 계시는 거 확인하고 왔으니 지금 이 자식은 그 여자 카페에 있다는 소리인데. 보자, 유리에 썬팅이 되어 있어서 잘 안 보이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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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있다. 마트 사장님 말이 사실이었어? 난 그래도 아니길 바랐는데. 가까이 가서 들어봐야겠다. 오늘도 애영씨 커피는 세계 최고라니까. 아유, 상민 씨도 참. 입 발린 소리는 잘한다니까. 요 바람둥이. 아이, 난 우리 애영씨밖에 없어요. 내가 무슨 바람둥이야. 바람필 시간이나 있어? 이렇게 매일 우리 애영씨하고 콕 붙어있는데. 근데 너무 이렇게 매일 오면 와이프가 의심하지 않겠어요? 음, 안 그래도 동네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는 것 같던데. 카페에 커피 마시러 온다는데 누가 뭐라고 해? 우리 애영씨는 걱정하지 말아요. 나도 다 생각하고 하는 행동이니까. 우리 엄마도 내 편인데 지가 무슨 수로 사실을 알아내?
그럴까? 어, 그럼. 전직 복싱 선수 출신이라 동네 사람들도 다들 무서워해서 건드리지도 않아요. 들키면 나 맞아 죽을 거 뻔한데. 의리가 있지 누가 말을 하겠어? 지금까지 육 개월이나 안 들킨 거 보면 모르겠어요? 그래도 당분간은 와이프 퇴근 시간 맞춰서 일찍 일찍 들어가는 게 좋지 않겠어요? 에이, 나 우리 애영 씨랑 계속 같이 있고 싶은데. 확 이혼해버리고 애영 씨랑 살림 차릴까? 어머머, 진짜? 그럼. 우리 분식집 저렇게 허름해 보여도 엄마 때부터 몇십 년을 여기서 장사하던 가게라 단골 수입이 어마어마하다고. 오빠만 믿어요. 어머, 어, 너무 좋다. 그래도 몸 조심해요. 그 여자 우락부락하게 생긴 게 무섭더라고. 그러니까. 에휴, 여자가 우리 애영 씨처럼 여자다운 사근사근한 면이 있어야지. 내가 왜 그런 여자랑 결혼했는지 지금은 후회만 된다니까? 어쭈구리, 저 연놈들을 지금 당장. 아니지. 내가 이렇게 증거도 없이 무작정 쳐들어가봐야 나만 손해잖아. 어차피 이혼해봐야 위자료도 쥐꼬리만 할 거고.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어머님은 지 아들 편만 들면서 바람 피우는 거 뻔히 알면서 모르는 척하고 있었다는 거고. 좋아, 두고 보자고. 내가 니들 두 연놈 얼굴에서 눈물, 콧물, 물이란 물은 싹 뽑아줄 테니까. 일주일 후. 어서 오세요. 어, 어머, 저기 밑에 체육관 일하시는 분 맞죠? 네. 요즘 여기 커피 맛이 아주 좋다고 소문이 나서 저도 한 잔 마시러 왔어요. 보니까 여기 인테리어도 너무 세련됐고 단골해도 될 듯? 어, 어머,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. 유아 프랜차이즈를 더 많이들 가시지 않아요? 에이, 프랜차이즈는 어딜 가도 맛이 비슷하니까 실패는 안 하니까 다들 가는 거지. 진짜 숨겨진 고수들은 이런 작은 동네에 숨어있는 법이라니까요. 절 보세요. 한때 세계 구급대회도 나갔던 유망주였지만 지금은 동네 체육관에서 트레이너나 하고 있잖아요. 아, 이야기 들었던 것 같아요. 부상 때문에 그렇게 되셨다고. 응? 그런 이야기는 우리 가족 말고는 한 적이 없는데. 저 이 동네 출신 아니거든요. 그걸 우리 사장님이 어떻게 알고 계시지? 아, 아, 그, 그게...
왜 그렇게 놀라고 그래요? 우리 체육관 회원들이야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, 동네 사람들 오며 가며 뭐 저도 비밀로 하는 이야기도 아니고 뭐 어디서 들으셨을 수도 있죠. 아, 그, 그렇죠. 어디서 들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. <laughs> 자, 여기 커피 나왔습니다. 응? 저 아직 주문도 안 했는데요? 아, 바쁘실 텐데 얼른 드려야죠. 일부러 빨리 쫓아내고 싶어서 그러시는 건 아니고요? 어, 어머, 저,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? 이건 제 서비스. 에이, 안 그러셔도 되는데. 동네 주민이고 하니까 주변에 가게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. 체육관에 회원들도 많고 인맥 넓으시잖아요. 사장님이 이렇게 친절하시고 성격도 좋으시고 커피 맛도 짱이고. 저도 앞으로 여기만 와야겠다. 단골 한 명 예약이요? 어, 어머, 저, 저, 그, 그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되는데. 삼 주 후. 자기, 요즘 자기 와이프가 우리 가게 너무 자주 오는 것 같아. 점심시간이며 퇴근시간 가리지 않고 단골된다면서 계속 오는데 말할 때마다 좀 쎄한 게 아무래도 뭐 알고 그러는 거 아닐까? 에이, 설마 아니겠지. 그 여자가 얼마나 곰탱이 같은 인간인데. 눈치챘으면 당장에 어퍼컷부터 날리고 볼 사람일걸? 폭력적이고 눈치도 없고. 아이, 이런 편견 가지면 안 되는데. 운동하는 사람한테 편견이 생길 정도라니까. 여자는 자고로 우리 예영 씨처럼 나긋나긋하니 애교도 있고 그래야지. <laughs> 자기도 참. 그냥 내 기호겠지? 그렇다니까. 걱정하지 마. 오히려 자기가 뭐 캥기는 거 있는 사람처럼 굴면 더 의심받을 거야. 그러니까 오더라도 그냥 다른 손님들처럼 똑같이 대해줘. 아, 별일 있겠어. 그냥 자기 커피 맛이 좋아서 오는 거겠지. 꼴에 커피는 좋아한다니까. 음, 그럼 다행이긴 한데. 아, 좀 쎄하긴 해. 이게 도둑이 제발 저린다 그러는 건가? 참, 우리 자기는 마음도 여려서 어떡해. 내가 지켜줘야겠다.
일주일 후. 어머, 오늘도 오셨어요? 그럼요. 요즘은 여기서 일일 일 커피 안 하면 불안하다니까요. 아, 이러다가 중독되겠어요. 마약 커피, 마약 커피 하는데 사장님표 커피가 저한텐 마약인 듯? <laughs> 아니, 그렇게 매번 칭찬해 주시니까 몸둘 바를 모르겠네. 오늘도 매일 드시던 거? 네. 아, 근데 사장님, 운동 같은 거 하세요? 네? 아, 아니요. 특별히 운동하는 건 없는데. 왜요? 아니, 몸매가 워낙 날씬하고 좋으시길래 혹시 뭐 요가나 필라테스로 관리하시나 해서. 에이, 그런 거 아니에요. 뭐 이혼한 지 몇 년이나 됐고 잘 보일 남자도 없는데요, 뭐. <laughs> 음, 아주 여우 같으면 하늘을 찌르는구만. 네? 아니요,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그러지 말고 우리 체육관에 오실래요? 체육관이요? 거기 복싱 체육관 아니에요? 저는 그렇게 과격한 운동은 좀... 아니, 아니. 복싱이라고 해서 다 그렇게 막 치고받고 싸우는 것만 가르치는 건 아니고요. 요즘 세상이 워낙 험하잖아요. 여자들도 자기 몸 하나 지킬 수 있는 호신술 정도는 배워놔야 한다니까요. 특히 사장님은 너무 예쁘셔서 남자들이 가만두지 않을 것 같은데. 어머, 아니에요. 맞는 말이긴 한데, 아, 그래도 좀 고민은 되네요. 그럼 저한테 한번 배워나 보실래요? 제가 특별히 일대일 코칭 한 달 무료로 해드릴게요. 평일 낮에는 가게 하셔야 하니까 퇴근 후에 저랑 일대일로 한번 배워보세요. 어머, 그렇게까지는 제가 죄송해서. <laughs> 동네 주민 좋다는 게 뭐예요? 몸매 관리도 하시고 호신술도 배우고 진짜 일단 한번 배워보시라니까요. 그, 그럼 한번 맛보기나 해볼까요? 좋아요. 그럼 다음 주 수요일 저녁 어떠세요? 그날 저녁에 체육관 비어서 편하게 저랑 둘이서 수업하실 수 있어요. 어, 좋아요, 그럼. 오 일 후, 수요일. 오셨어요? 거기 장비 보이시죠? 착용하고 링 위로 올라오시면 돼요. 시작부터요? 운동은 원래 몸으로 익히는 거라서요. 제 동작 보고 가볍게 따라하시면 금방 배우실 거예요. 아, 저, 이, 이렇게 착용하는 거 맞나요?
네, 잘하고 계세요. 꼼꼼하게 착용하세요. 강냉이 날아가면 큰일이니까. 아, 네, 네? 어머, 아, 그렇게 쪼실 거 없어요. 농담이니까요. 아, 그, 그럼, 초보니까 살살 부탁... 아! 어, 뭐, 뭐예요? 다짜고짜 주먹부터 날리시면 어떡해요? 어쭈, 너도 좀 한다? 피하는 솜씨가 초보자 수준이 아닌데? 어릴 때 껌 좀 씹었니? 이, 이, 이보세요. 왜 이러세요? 아! 어이쿠, 눈을 감으시면 어째. 기술 쓰는 거 눈으로 직접 보고 배우셔야지. 레프트 훅, 라이트 훅 들어갑니다. 어퍼 들어가니까 가드 올리시고. 아, 사람 살려! 아, 왜 이래요? 이 여자가 진짜 미쳤나? 이거 폭행이에요! 정정당당하게 보호장비 다 끼고 스파링하는 걸 폭행이라고 말하심 섭하지. 그걸 지금 말이라고. 어머야, 아, 내 눈, 아, 내 눈. <laughs> 내가 하면 로맨스, 남이 하면 불륜, 내가 하면 스파링, 네가 하면 폭행. 왜? 남의 남편이랑 붙어먹을 땐 신나고 응징 당할 땐 서럽냐? 이 씨 발라먹으려나? 알고 있어. 그럼 동네 사람들한테 우리 좀 봐주세요 하는데 내가 장님이냐? 그걸 모르게? 내가 너 발라먹으려고 얼마나 칼을 갈았는데 그것도 모르고 해벌쭉 해서는 쫄래쫄래 여기까지 따라오고. 네 지능 수준 잘 알겠고요. 펀치도 네 알아서 잘 막아보시고요. 십 분 후. 여보, 지금 이게 무슨 짓이야? 애용씨가 당신 체육관 온다 그래서 영 이상해서 따라와 봤더니 아, 이게 무슨 짓이냐고! 어, 이 무식한 년아! 성민 씨, 도와줘요. 음, 쉬고 이제 숨길 것도 없다 이거냐? 뭐? 무식한 년? 내가 무식한 년이면 니들 두 연놈은 뭐냐? 발정난 개아가냐? 신 진짜 이렇게 폭력적이고 상스러운 거 더 이상 못 참겠어. 애영씨, 애영씨 괜찮아요? 성민씨, 저 무식한 여자가 글러브 끼고 내 온몸을. <laughs> 당신 폭행죄로 고소할 거야? 고소? 고소해. 당장 해. 나는 너네 불륜으로 고소할게. 우와, 겁나 신난다. 그치? 파이터의 피가 끓는다, 진짜! 아, 왜, 왜, 왜 이래? 가, 가까이 다가오지 마! 야, 너 그거 모르지? 뭐, 뭐, 뭐? 내가 소시적에 킥복싱도 좀 한 거. 아, 뭐, 뭐라고? 가젤 펀치, 라이더 킥이다! 개뛰드 바구니 도둑 같은 것들아! 으, 으, 사람 살려! 누가 좀 알려주세요! 그 후, 저는 그 두 연놈을 시원하게 응징해줬고, 이혼 소송과 상간녀 소송으로 위자료와 재산 분할도 두둑하게 받고, 체육관도 리모델링에 새 출발했습니다. 그 두 연놈은 어떻게 됐냐고요? 두 연놈 불륜이 온 동네 소문나서 그녀는 가게 팔고 도망가고 두 모자의 기만질이 맘카페까지 쫙 퍼진 덕분에 삼십 년을 운영한 분식집도 망했다더라고요. 어휴, 그날 그 스파링만 떠올리면 아직도 체증이 싹 내려가는 게 너무나도 통쾌합니다.